챕터 10 기타 윈도우 기능 활용하기 알아보도록 할게요. 윈도우 11 같은 경우 많은 기능이 추가가 되었는데 일단 스텝 1 보시게 되면 더욱 좋아진 클립보드 기능이라고 해서요. 원래 이제 윈도우 10부터 클립보드 기능이 더 좋아진 게 있었지만 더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자, 시작 버튼 누르시고 설정 들어가 볼까요? 자, 시스템 들어오시게 되면 오른쪽으로 클립보드라고 있습니다. 클립보드. 네, 클릭하시게 되면 이제 여기가 클립보드 검색 기록해서 클립보드에 여러 항목 저장, 윈도우 키 누르고 V를 눌러서 클립보드 기록을 보고 붙여넣기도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켜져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켜져 있으니까 닫기 하시고 엣지를 한번 열어서 볼게요. 엣지를 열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요만큼까지 캡처하겠다라고 하신다면 우리 프린트 스크린, 키보드 맨 위 F1부터 F12까지 바로 F12 바로 오른쪽에 있어요. 프린트 스크린이라고 있습니다. 자, 누르게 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화면이. 그럼 이렇게 드래그해서 띄는 순간 캡처가 된 겁니다. 이거는 이제 탐색기 열어서 보시게 되면 여기 사진 있죠? 사진에 스크린샷이라는 폴더가 있어요. 스크린샷 폴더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나와 있다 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캡처가 되어 있죠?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엣지 브라우저 실행하신 다음에 스텝 2예요. 사진에서 텍스트 추출하기인데, 자, ISO 200, 요즘 핫하죠? 뜨거운 이야기 많아요. ISO 20022 벌써 coins하고 나오죠? 이게 바로 암호화폐, 가상화폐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세히 알아보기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쭉 내용 나와 있죠. 이제 이런 내용이 있었을 때 캡처를 한번 해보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프린트 스크린 누르시고 난 다음 여기서부터 쭉 이만큼까지 캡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알림사항 여기 종 모양 있죠? 종 모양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스크린샷이 클립보드에 복사됨 하고 나와요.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캡처 도구 하고 나오게 됩니다.
상단에 보시게 되면 여기에 여기 요거 텍스트 작업이라고 돼 있죠. 요걸 누르게 되면 이렇게 캡처한 거에서 글자를 인식을 하게 됩니다. 이제 모든 텍스트 복사하시고 모든 텍스트 복사, 모든 텍스트 복사를 클릭하시게 되면 우리가 컨트롤 C 누른 거랑 뭐 같은 그런 개념이라 생각하세요. 자, 최소화해보고 우리 한글 실행을 해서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제 마우스 우클릭 눌러서 붙이기 해볼 텐데요. 일반적인 붙이기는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키보드 윈도우 키 V에 윈도우 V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게 나와요. 이렇게 해서 내가 캡처한 순서들이 그냥 그대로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클릭하시게 되면 텍스트로 해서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내가 요 밑에 이제 원본을 갖다가 그림 원본이 있잖아요. 그림 원본을 요 밑에 붙이고 싶다 그러시면 엔터 치고 윈도우 V, 컨트롤 V는 요 하나밖에 안 나와요. 그 이전에 있던 건 나오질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원본도 나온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윈도우 V, 컨트롤 V 이렇게 구분 잘 하셔야 돼요. 컨트롤 V는 방금 전에 복사한 것만 나오고 윈도우 V는 내가 복사해 둔 것을 찾아서 붙여넣기가 가능하다. 즉 내가 원하는 복사를 미리 복사, 복사, 복사해 두고 나서 원하는 걸 꺼내서 사용할 수 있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저장하실 필요 없겠죠? 캡처 도구는 굉장히 유용한 도구가 되니까요. 그리고 AI 기능이 내장돼 있어서 텍스트 추출을 금방 해줍니다. 자, 스텝 3 마우스 크기와 색상 설정하기인데 지금 마우스 모양이 있지 않습니까? 이 마우스 모양 여기 있는데 시각적으로 문제가 있으신 분, 좀 잘 안 보이는 분들은 이렇게 하세요. 설정하고 들어오시게 되면 이쪽 접근성이 있어요. 왼쪽 밑에 접근성, 접근성 하셔가지고 보시게 되면 마우스 포인터 및 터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나오는데 마우스 크기를 이렇게 조절하시게 되면 마우스 포인터가 크게 나옵니다. 작게 나오고 크게 나오고 적당하게 한 5 정도로 조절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색깔을 바꾸고 싶다 그러시면 여기 색깔 있는 거 포인트 색상 누르시고 노란색을 원한다 그러면 노란색, 마젠타, 분홍색, 옥색, 보라색 뭐 원하는 걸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노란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노란색에서 자, 닫고 하시면 이제 마우스 포인터가 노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때 이제 시작 누르고 마 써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마우스 설정하고 나왔죠? 마우스 설정에서 이렇게 해서 들어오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마우스, 더 많은 마우스 포인터, 밑에 마우스 포인터 크기 및 색깔 이게 있거든요. 그래서 난 흰색으로 하고 싶다 그러시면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닫기 하시면 마우스 포인터는 정상적인 마우스 포인터가 나왔습니다. 자, 스텝 4, 마우스 더블 클릭 속도 조절할 때가 있어요. 더블 클릭이 잘 안되는 분들이 계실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속도를 좀 늦춰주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자, 시작 누르시고 설정, 접근성 갑니다. 또 윈도우에 접근하기 편하게끔 하겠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마우스 포인터 크기 말고요. 밑에 보시면 이제 마우스가 있습니다. 마우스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해서 마우스 포인터, 마우스 더블, 마우스 포인터 속도 이렇게 다 나오지 않습니까? 여기 마우스예요. 여기 누르시게 되면 마우스 포인터 속도 이런 게 나와요. 마우스 더블 클릭 속도도 나오고요. 여기는 이제 왼쪽 마우스 포인터 속도 있죠. 이걸 하게 되면 굉장히 빨라집니다. 이쪽으로 하게 되면 굉장히 늦어져요. 아무리 움직여도 좀 늦게 됩니다. 그래서 적당한 속도를 좀 유지하는 게 좋다라고 하시면 편하게 좀 이동하시고요. 이제 더 많은 마우스 설정이 있습니다. 마우스 설정 들어오시게 되면 더 많은 마우스 포인터 놓으시게 되면 여기 이렇게 이제 있어요. 두 번 클릭 속도. 이걸 빠르게 되겠으면 이거 빨리빨리 해야 돼요. 좀 늦게 여러분이 마우스 더블 클릭이 잘 안 되신다 그러시면 느리머리를 갖다 놓고 딸깍 따닥 따닥 하셔도 다 잘 들리겠죠. 근데 이제 게임을 좀 한다라고 했었을 때는 빨리 되는 걸로 하셔야 되니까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중간 정도 두거나 이렇게 두고 사용하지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쓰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더블 클릭 속도까지 한번 조절을 해 보았고요. 더불어서 하나 더 이야기 드린다면 접근성에서 보시게 되면 끝에 키보드 있어요. 키보드 오셔가지고 고정키, 필터키, toggle키 이게 켜 있으면 요거는 이제 장애 있으신 분들 때문에 쓰는 거라서 이게 켜 있으면 자꾸 키보드 누를 때마다 삑삑 소리가 나니까 삑삑 이런 소리가 나니까 조심하시고, 그리고 맨 마지막에 프린트 스크린 키 사용해서 화면 캡처 열기 돼 있죠. 여기에 꺼져 있으면 캡처 프린트 스크린이 안 먹어요. 그래서 요걸 켜두고 사용하시면 윈도우 사용함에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수업 시간에 강사님들께 더 많은 것을 물어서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